아니, 안전관리에서 하이바를 쓰고 일하라는데 이거 맞는 겁니까? 하이바? 아니, 왜 하이바를 쓰고 일하라고 하니? 이거 되게 위험해요. 이거 하이바 위에 저 지장물 있는 거 보려면은 위에도 확인해야 되고, 얼마나 그러니까 이 레바에 손을 놓는 순간 굉장히 위험한 건데 계속 만져야 되고, 이거 아 하이바 쓰고 일하는 거 이거 진짜 안 맞잖아요. 아니 어디 업체랑은 싸워가지고, 아니 운전할 때도 하이바 쓰냐고, 자, 자동차 운전할 때도 하이바 쓰냐고 그래가지고 그 안전관리를 사무실에서 이겨가지고 그 공문을 띄워가지고 하이바를 안 쓰게 했다는데, 아 이거 아직도 쌍팔년도 마냥 하이바를 쓰고 일하라는 이 안전에 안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. 이거 하이바를 쓰고 일하랍니다. 무슨 장비 안에서 안전화 신으라는 사람도 있어요. 나 환장하겠어요. 네? 이 말이 됩니까? 하이바를? 저는 안 쓰겠습니다. 아니 장비를 빼려면 빼든지 하이바 쓰고 위험해서 일 못하겠다고 얘기할게요. 아, 하이바 쓰고 무슨 하이바를 쓰고 장비 안에서, 에? 탑도 있잖아요. 탑. 탑 무너, 탑 무슨 무너져서 머리에 맞을 정도면, 에? 하이바 써도 죽는 거 아니에요? 아니 안전 뭐 하이바 쓰기 귀찮은 거를 떠나서 위험합니다. 위험해. 위에 지장물을 한눈에 볼 수도 없고, 이게 하이바 무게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곁눈질해서 우리 지장물을 전기줄이나 이런 걸 봐야 되잖아요. 그리고 저는 안 쓰겠습니다. 당당하게 얘기하겠습니다. 더 위험하다고. 네? 아, 네. 아, 머리가 간지러워가지고. 네. 아, 머리가 간지러워서 잠깐 벗었습니다. 하이바 써야죠. 네, 하루라도 일을 더 하려면 하이바 쓰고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안전하다는데 믿어야죠. 뭐. 뭐 약간 안전한 것 같기도 하고, 예, 혹시나 또 이 탑이 못 막아주는 거 막을 수도 있잖아요. 어, 쫓겨날 뻔했네. 머리가 간지러워서 잠깐 벗었습니다.
아, 농담이고 진짜 화이바 벗었습니다. 쓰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얘기를 했어요. 안전에 위배되지 않는다. 우리 소장님이 내가 얘기할 테니까 쓰지 마. 멋있죠? 안 써야 맞는 거긴 해요. 이거 뭐 안전, 무슨 안전은 무슨 안전입니까? 더 안전하지 못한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화이바를 쓰면 계속 화이바에 손이 가고 레바에서 손을 놓게 되고, 또 이제 곁눈질로 이제 위아래 전, 뭐 전기줄 같은 거 봐야 되잖아요. 사방을 우리는 예의주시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안전관리가 쓰라고 했는데 다시 안전관리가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소장이 안 써도 된다고 해서 다행히 우리의 장비의 주권을 찾았습니다. 그거를 그 전에 업체에서 얘기 듣기로 무슨 건설, 건설과인가 어디에 알아봤대요. 알아봤는데 장비 안에서 화이바 쓰는 거는 안전에 뭐 그거는 이제 업체에서 만든 안전이지 우리는 그렇게 쓰라고 권고하지 않는다 이래가지고 또 공문을 또 본사로 보내가지고 화이바 안 쓰는 방향으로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사히 화이바 안 쓰고, 아, 화이바 썼더니 머리가 이쁜 머리 다 눌렸네. 작업하겠습니다.